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배제 조치에 대응하기 위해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대가 4일 고위당정청협의회를 열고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정부는 긴급 브리핑을 열었는데요. 브리핑 내용 들어보시겠습니다.
이번 대책의 배경과 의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은 제조업의 허리이자 산업의 미래 경쟁력을 담보하는 핵심적인 분야입니다. 그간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은 외형적으로는 성장하였지만 주요 핵심 품목들은 수십 년 동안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매우 높고 수요기업과 공급기업 간 협력을 통한 자체 공급망 형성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정부는 이러한 상황을 매우 엄중하게 인식하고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고자 합니다. 주력산업 공급망에 결정적 영향을 끼치는 중요 품목에 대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공급 안정성을 확보하고 전략적 핵심 품목의 자체 기술력을 쌓아 선두주자들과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지금의 현실은 우리 앞에 놓인 불확실성으로 인해 어려움이 커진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그간 숱한 위기를 극복해왔던 우리 경제와 산업의 저력을 믿고 있으며 이번 대책에 대한 강력한 실천 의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산업의 대외 의존 탈피와 경쟁력 확보를 위해 정부와 함께 힘을 모아주시길 부탁드리고 정부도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맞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위원회, 경제부총리가 위원장으로 있는 소재 부품 장비 경쟁력위원회 산하에 대중소기업 상생협의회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중소기업 상생협의회는 6대 업종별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참여를 하고 품목 선정에서부터 공동 R&D, 실증 테스트 등 다양한 상생협력 프로그램을 운영하게 됩니다. 또한 대중소 상생 품목을 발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중소 상생 품목이라 하면 첫째, 대기업이 필요로 하고, 둘째, 국내 중소기업에서 개발 생산이 가능하고, 셋째, 중소기업 제품의 판로가 대기업으로부터 보장받을 수 있는 품목을 기업으로부터 직접 발굴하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중소벤처기업부는 글로벌 전문기업으로 커나갈 수 있는 성장 사다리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번에 소재 부품 장비 일명 소부장 100 플러스 100 프로젝트를 함께 추진합니다.
소재·부품·장비 독립을 위해서는 중소벤처기업의 육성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 자명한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국회를 통과한 추경 예산을 활용을 해서 금년 내에 강소기업 100개사를 선정 완료하겠습니다. 전국 12개 지방중기청에 일본 수출 규제 애로 신고센터를 설치해서 현장과 긴밀히 소통을 해왔습니다. 현장에서는 화이트리스트 배제 시에 개별 허가 90일간 물량 확보 애로 등으로 추가 자금 수요가 발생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추경 예산을 활용해서 경영 안정 자금 등 총 1조 5천억 원의 자금을 신속히 집행할 계획입니다.